도전 문제 이 번. 다음 함수 중 그래프가 평행 이동에 의해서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의 그래프와 겹쳐지는 것은? 그래서 지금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 나와 있는데 이 식을 다시 쓰면은 y는 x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도 표준화 시켰을 때 분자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이런 함수를 찾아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얘 이제 정리를 해보시면 우리 x 플러스 일분의 우리는 어차피 분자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분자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서 구할 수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 뭐 이렇게 되겠고 요게 일 이렇게 남겠고 얘도 표준형으로 만들어 주시면 x 마이너스 일분의 여기 x 앞에 계수가 일하고 이니까 이 되겠고 분자에다가 일 넣어주시면 여기도 일 이렇게 되겠고 얘도 우리가 표준형으로 만들어 주시면 x 마이너스 일분의 얘도 여기 일이 생기겠고 x 앞에 계수들이 일이니까 그 다음에 분자에 x에다 일 넣어주시면 일 이렇게 되겠고 얘도 만들어 주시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여기도 일이 생길 거고 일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얘도 고쳐주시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얘는 x 앞에 계수가 일하고 이니까 일분의 이니까 여기 이가 이렇게 생기겠고 x에다 이 넣어주시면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다섯 개의 식 중에서 우리 사 번에 있는 식만 표준형으로 고쳤을 때 분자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 나머지 식들은 모두 다 일이 되니까 이 사 번에 있는 식만 요 식을 평행 이동해서 얻을 수 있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됩니다.